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6장 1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6장 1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신약성경 84면 전후에 있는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6장 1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 다 찾은 줄 믿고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안식일이 지나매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가서 예수께 바르기 위하여 향품을 사다 두었다가 안식 후 첫날 매우 일찍이 해 돋을 때 그 무덤으로 가며 서로 말하되 누가 우리를 위하여 무덤 문에서 돌을 굴려주리요 하더니 눈을 들어본즉 벌써 돌이 굴려져 있는데 그 돌이 심히 크더라. 무덤에 들어가서 흰옷 입은 한 청년이 우편에 앉은 것을 보고 놀라매 청년이 이르되 놀라지 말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니라. 보라, 그를 두었던 곳이니라. 가서 그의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이르기를 예수께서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전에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거기서 뵈오리라 하라 하는지라. 여자들이 몹시 놀라 떨며 나와 무덤에서 도망하고 무서워하여 아무에게도 아무 말도 하지 못하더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빈 무덤을 목격한 여인들이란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과 함께 기도하지 못했던, 어쩌면 실패한 제자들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운명하시고 장사되는 과정에서 어떠한 기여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다른 사람을 사용하셔서 그 모든 일들을 이루어 가셨습니다. 이는 부활의 역사에서도 마찬가지였어요. 하지만 예수님께서 그렇다고 해서 제자들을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또한 장차 사역에 동참하게 하시기 위해서 오늘 여인들을 보내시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안식일이 지나고 다음 날 아침에 여인들이 예수님의 무덤으로 갔습니다. 그들이 예수님의 무덤으로 간 이유는 예수님의 시체에 향유를 바르기 위해서였습니다.
시체에 향유를 바르는 것은 시체에서 나는 냄새를 중화시키려는 목적으로 그 당시에 행해지던 일이었습니다. 특히나 예수님의 시체는 안식일 전날 오후 급하게 장사되었기 때문에 향유를 바를 시간이 없었을 것입니다. 마가복음 14장을 보면 예수님께서 베다니 문둥병 시몬 집에 있을 때 한 여인이 매우 값진 향유를 가지고 와서 그것을 깨뜨리고 예수님의 머리에 부은 사건이 등장합니다. 이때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그 비싼 향유를 허비하느냐고, 그 비싼 향유를 팔아서 가난한 자들을 도우면 많은 사람들을 도울 수 있었다고 그 여인을 책망하였습니다. 그런데 그때 예수님께서는 그 여인을 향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래를 미리 준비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향유를 미리 부은 그 여인을 변호하시며 당신의 장례식을 위한 것이라 말씀하신 이 말씀이 오늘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으로 성취된 것이죠. 향유를 부을 새도 없이 장사된 예수님을 미리 알고 그 여인이 향유를 부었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됩니다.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지켜 행해야 하겠죠. 무엇보다도 하늘로 승천하시며 다시 오시겠다 약속하셨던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도 반드시 성취될 줄로 믿고 우리는 그 재림의 날을 기대하고 또 준비하며 그렇게 기다려야 하겠습니다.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무덤은 우리처럼 우리의 장례 문화처럼 땅을 파서 매장하거나 혹은 화장을 하는 방식이 아니었습니다. 굴을 파서 시체를 넣고 아주 큰 돌로 그 입구를 막는 방식이었죠. 그리고 그 돌은 성인 남성 서너 명이 힘을 써야만 겨우 옮길 수 있을 만큼 매우 크고 아주 무거운 돌이었습니다. 그래서 향유를 바르고자 무덤으로 가던 여인들은 그 무덤에 놓여있는 돌을 어떻게 굴릴지 걱정했습니다. 그런데 여인들이 무덤에 도착했을 때 이미 무덤 앞에 놓여있던 그 큰 돌이 굴려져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무덤 앞에 있는 돌이 치워져 있는 것을 보고 여인들은 무슨 일인가 하여 무덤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무덤 안에는 흰옷 입은 청년이 있었습니다. 이 청년은 천사이죠. 그러한 근거로서 구약 성경과 유대 문헌에서는 천사가 청년으로 묘사되고 있고 또 흰 옷이라는 이 옷도 사도행전 1장에서 천사와 연관되는 옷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무덤 안에 있던 천사는 여인들에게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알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오늘 예수님께 향유를 바르기 위해 무덤에 찾아갔던 이 세 여인들은 최초로 빈 무덤을 보고 천사들의 증언을 통해서 예수님의 부활의 사실을 알게 된 최초의 목격자들이 그리고 증인들이 되었습니다. 오늘 이 여인들이 예수님의 부활의 최초 목격자라는 것은 상당한 의의를 가지고 있는 사건입니다. 왜냐하면 당시 유대 사회에서 이 여인들의 위치는 굉장히 낮았기 때문입니다. 어느 정도였냐라면 유대 사회에서 여인의 증인은 자격조차 주어지지 않는, 다시 말해서 여인의 증언은 절대로 채택되지 않는, 신빙성이 없는 그러한 증언으로 받아들여졌습니다. 다시 말해서 여자의 말이라면, 여인의 말이라면 그냥 그 증언하는 사람이 여자라는 이유만으로 증언의 신빙성을 의심할 만큼 여인의 사회적 지위는 굉장히 낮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부활이라는 이 엄청난 사건의 첫 번째 증인들로 바로 이 여인들을 채택하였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남녀의 차별을 두지 않으시는 분이며 남녀 모두가 하나님의 귀한 사역에 동참하는 하나님의 자녀이며 하나님의 제자라는 것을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또한 이 사실은 예수님의 부활은 결코 조작되거나 어떤 거짓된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을 반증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만일 누군가가 예수님의 부활을 조작하고자 했다면 증언의 효력이 없는 여인들보다도 아마 예수님의 제자들을 부활의 증인으로 등장시켰을 것입니다. 따라서 이 부활의 이야기는 결코 조작된 것이 아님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이 스스로 자신이 부활할 것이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것을 알고 있었던 유대 종교 지도자들과 로마인들은 군인들로 하여금 그 예수님의 무덤을 단단히 지키도록 하였습니다. 예수님의 무덤은 단지 관심의 대상이었어요. 그러한 상황 속에서 이 여인들이 아무도 모르게 무덤을 지키던 군인들을 제압하고 커다란 돌을 굴려서 예수님의 시체를 빼간 다음에 예수님의 부활을 증언했을 것이라고 우리는 상상할 수가 없겠죠. 그러니 여러 가지 증거들로 미루어 볼 때, 특별히 이 여인들이 예수님의 부활의 최초 목격자라는 것을 미루어 볼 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실제로 벌어진 사건임이 분명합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은 나무에 달린 자는 저주받은 자라는 그 신명기의 말씀에 따라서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부정한 자로 간주되었을 것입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 저주받은 자로 여겨질 수밖에 없었던 예수님을 제자들과 사람들이 메시아로, 그리스도로 믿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바로 이 저주를 깨뜨리는 방법, 다시 말해서 부활하시는 방법만으로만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그 부활이 오늘 실제로 일어난 것이죠. 여러분, 부활은 하나님만이 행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러니 부활은 하나님이 십자가의 저주를 무력화시키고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입증하신 사건입니다. 천사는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그 소식을 제자들, 특히 베드로에게 가서 전하라고 합니다. 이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한 베드로를 예수님께서 버리지 않으셨다는 것을 암시하는 것이죠. 그리고 천사는 예수님이 갈릴리에서 다시 제자들을 만나실 것이라 말합니다. 이는 예수님이 당신을 버리고 달아난 제자들을 또한 용서하셨음을 드러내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고 십자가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은 한 번 택하신 자들은 결단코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물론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흔들릴 수도 있고 때로는 넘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결코 여러분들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포기하지도 않으십니다. 그러니 우리는 넘어져도 쓰러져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다시 일어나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이죠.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을 부인했고 예수님을 배신했고 예수님을 버리고 떠났습니다. 그러한 제자들까지 품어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도 똑같이 주어졌음을 우리는 결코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니 우리는 두려움으로 하나님이 나를 벌하실까봐 그 두려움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다시금 나를 품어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로 신앙생활을 해야 할 것입니다. 눈앞에 천사를 만난 그 여인들은 두려워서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물론 이러한 두려움은 하나님의 계시에 대한 자연스러운 반응이죠. 예수님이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셨다는 그 소식은 그들의 일상의 경험을 넘어서는 신비한 소식이고, 이 소식을 전한 자는 천사였기 때문에 여인들은 그 신적인 계시 앞에 당연히 두려움에 사로잡힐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사건들을 통하여 결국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부활하셨고 다시금 제자들을 품기 위해 갈릴리로 향하셨다는 사실이 명확해졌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주님께서는 연약한 자들을 들어서 자신의 사역을 위해 사용하고 계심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께서는 당시에 약자로 여겨지던 여인들을 선택하셔서 그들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최초의 증인이 되도록 하셨습니다. 또한 그들을 통해 제자들을 갈릴리로 보냄으로써 한번 실패한 제자들을 들어 다시 하나님의 역사를 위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사용할 것임을 암시하고 계십니다. 물론 그 모든 것들이 주님의 은혜이죠. 주님은 이 연약하고 부족한 자들을 들어서 세상에 복음을 전하시고 이 땅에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알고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 예수님의 부활 안에서 구원을 받은 우리는 이 사실을 기억하며 주님이 행하신 일을 높여 찬양해야 합니다. 앞서가신 예수님 바라보면서 모두 마음을 합하여 힘써 일하세. 이 찬송가의 가사처럼 이것이 우리의 삶이요, 이것이 우리의 노래가 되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은 연약한 자들을 들어 큰 일을 하게 하십니다. 주님은 모든 것을 먼저 행하시고 우리에게 그 영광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그 은혜에 감사하여서 우리도 비록 작은 시간이지만, 작은 노력이지만, 작은 재물이지만 보잘것없다 생각하지 아니하고 주님께 기꺼이 드려야 합니다. 우리는 부족하지만, 그리고 우리는 연약하지만 우리의 마음과 힘을 다해 그리고 우리의 뜻을 다해 주님을 섬길 때 주님께서는 모든 영광을 받으시고 또한 그 안에서 우리를 통해 구원의 역사를 이뤄 나가실 것입니다. 부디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아 늘 주님의 제자로서 충성되이 사명을 감당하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연약한 여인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첫 증인들로 세워주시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버리고 도망했던, 모른다 부정했던 그 연약했던 제자들을 다시 들어 쓰실 것이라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도 여인들처럼 그리고 제자들처럼 연약하고 또 부족한 모습들이 많이 있는 그러한 자들임을 겸손히 고백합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능력이 많으심으로 연약한 자를 들어 주님의 큰 일을 행하시오니 주여, 우리의 작은 모습들을 들어서 주님의 큰 일을 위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작은 것들을 주님께 드리기로 결단합니다. 나의 작은 시간과 나의 작은 노력과 나의 작은 재물도 주님 앞에 기뻐하며 드리기 원하오니 주여, 우리의 작은 것들을 기뻐하여 주시고 이것들을 통하여서 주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는 큰 일을 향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눈 내리는 이 새벽을 뚫고 이 제단에 나와 주님 앞에 기도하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계십니다. 주님, 그 간절한 기도의 제목 제목마다 주님께서 귀 기울여 주시고 아버지여, 각자의 삶 속에서 세밀하게 응답하여 주셔서 우리가 다시 한번 기쁨으로 주님 앞에 나올 수 있게 하시고 또한 우리 가운데도 주님께서 응답하시는 그 응답을 때로는 내 뜻과 다를지라도 믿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그 믿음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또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을 감당할 때 피곤치 않게 하시고 오고 가는 발걸음 지켜주시고 주님, 오늘 하루도 주님의 품 안에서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